역올킬을 낼 것인지 아니면 이어서 무너질 것인지 경기 보시죠.
자, 에코에서 코다였나요? 코다에서 펼쳐지는 제4라운드 경기 시작했습니다. 제일 먼저 11시 지역의 보라색 저그 IMP Clan의 판님이시고요. 그에 맞서는 <clears throat> 5시 지역의 초록색 저그 네임클랜의 팬님입니다.
자, 네. 제가 저저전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 저저전에는 주로 어떤 양상이 이루어지나요?
저그 대 저그전은 일단은 뭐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게 되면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하게 되고요. 일단은 무난하게 양 선수 다 뭐 15 앞마당을 가져가면서 운영적인 싸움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사실 저그 대 저그전이 서로 일단은 눈치를 많이 봐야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
네. 네. 아, 눈치 싸움이 그런 대부분이겠군요.
그렇죠.
요번 싸움은.
초반 빌드에 많이 갈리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이렇게 10못을 넘어, 아니, 8못인가요? 8못을 가게 되면은요, 15 앞마당을 가게 되는 저그한테는 상당히 힘듭니다.
잘못이네요.
그렇기 때문에 눈치 게임이 상당히 필요하다는 이유가 이건데, 지금 확인을 못했기 때문에
네. 네.
만약에 여기서 15 앞마당을 가져가게 되면 큰 위기입니다.
아, 이거 지금 팬 선수? 아, 올인성은 아니고요.
이게 8못이 상당히 되게 좋다고 느낀 게 앞마당이 빠릅니다.
네.
올인이 아니에요.
아, 올인이 아니에요?
올인이 아닙니다. 올인이 아니고요. 8못의 저글링 초반을 흔들어주고 거기다 앞마당을 가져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크는 약간 그래도 멀티가 빠르거든요.
이득을 상당히 취할 수 있겠군요.
그렇죠. 일단 15 앞마당이 나왔기 때문에, 15못이 나왔기 때문에 큰 피해는 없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따지면 팬 선수가 만약 이 저글링을 해서 팟 선수가 막았다. 그럼 팟 선수가 유리해지는 거 아닌가요?
일단은 근데 보통 15못보다는 앞마당이 빠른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결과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아,
제가 봤던 15못은 그랬거든요. 근데 과연 여기서는 어떻게 나올지는, 일단 앞마당 먼저 가져가네요.
네. 앞마당 가고요. 자, 저글링 뜁니다, 지금.
저글링 뛰죠. 일단 저글링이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좀 많이 휘둘릴 것 같은데요.
네. 자, 여기서 흔들리지 않게 조심해야 돼요.
지금 대비가 하나도 안 돼 있거든요.
자, overlord 저글링 갔죠, 지금.
저글링 확인을 했죠.
네, 지금 앞마당 취소하고 이제 가지촉수 조심해야죠.
그리고 앞마당 바로 취소해줬고요.
가지촉수.
가시촉수 나와야죠. 가시촉수 나와야죠.
네, 지금 미네랄 따자 항덩이 밑에 지금 흔들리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
그렇죠. 지금 일꾼을, 가스까지 취소했습니다. 가스까지 취소하고요. 저글링 일단 뽑아주고요. 여왕까지 지금 시간만 벌면 됩니다.
시간만 벌면 돼요. 시간만. 자, 저글링 6개 지금 적군대 도착했고요. 자, 컨트롤 해줘야죠.
일꾼 피해 없이, 일꾼 피해 없이, 빼주고요.
이렇게 없이.
일꾼 컨트롤 지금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야, 팟 선수 계속.
별다른 피해 없이 지금 막히는 분위기죠.
네. 예, 가지촉수 완성되는 순간, 네, 막히는 겁니다.
가시촉수 나오면 안 되거든요.
피해가 안 날 수는 없어요.
이거, 근데 지금 일꾼이 3기, 3기, 5기.
최소한은 3기, 5기.
7기?
가시촉수 나왔는데 지금 일꾼 많이 잡혔거든요. 7개 잡혔습니다.
잡혔죠? 자, 지금 멀티,
아, 일단은 뭐 게임이 끝날 정도로 많이 잡히지 않는데 이게 상당히, 근데 초반 일꾼 저그 대 저그전에서 드론 차이가 난다는 건요, 상당히 큰 피해거든요.
네. 자원 수급에 문제 있고,
거기다 저그는 드론으로 건물을 짓고 드론으로 자원수까지 같이 하는 상태에서 드론 수가 차이가 나는 건 상당히 큽니다.
네. 자, 근데 역으로 저글링 달리고 있죠, 지금?
역으로 좀 달리고 있는데 여기서 만약에 똑같은 피해를 주게 되면 다르거든요.
네. 지금 여왕이,
여기서 만약에 똑같은 피해를 주게 되면, 아, 근데 가시촉수가 지금 있어요.
근데 지금 여왕이 두 개나 있고,
저글링이 나오는 걸 미리 확인을 했기 때문에, 상대방 입구 쪽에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가시촉수 나왔고 여왕으로 입구 막아주면요, 저글링으로 지금 큰 피해, 똑같은 피해를 줘야 되는 상황에서 지금 못 줍니다.
그죠? 자, 지금 저글링이 8개 정도 있거든요, 지금. 근데 일꾼 숫자가 7개나 차이가 나가지고,
7개가 차이가 나는 지금 7개가 숫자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도 앞마당까지 빠르게 되면 이거는 상황이 지금 거의 답이 없거든요.
네.
뚫어져, 떨어져, 떨어져.
뚫었죠, 뚫었죠?
근데 여왕이 있고 가시촉수가 완성이 됐기 때문에 이거는 저글링으로 큰 피해는, 딱히 피해는 못 줍니다.
이거 여왕 자르는 순간, 이거 여왕 자르,
아, 여왕 잡았죠. 여왕 잡았죠.
야, 그래도 어느 정도 손해는 몸에 줘봤지만 아직까진 부족해요.
그렇죠. 지금 초반 일꾼 잡힌 거. 근데 여왕 잡힌 것도 상당히 큰데요.
그쵸? 여왕 하나는 애벌레 펌핑을 계속 해주고, 여왕 하나로는 점막을 넓히는 용도로 써지지 않나요, 보통?
근데 지금 이게 아직까지 단정을 줄 수 없는 게, 여왕이 한 기만 있었으면 펌핑에서 일단 차이가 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겠지만, 여왕이 두 기인 상태에서 한 기가 잡힌 거면,
네. 미네랄 손해도 엄청 클 뿐으로, 차이가 나겠네요.
그렇죠.
그래도
왜 이게 피해가 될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팟 선수 같은 경우는 저 펌핑한 애벌레로 일꾼을 뽑아야 되는데, 반대로 지금 저 펜 선수는 저 펌핑한 애벌레로 병력을 뽑을 수 있습니다.
애벌레는 뽑았구나. 네.
그렇기 때문에 여왕을 두 개 다 잡은 게 아닌 이상은 상당히 좀 사실 기분 나쁘고요.
그렇군요.
뭐 이득을 받긴 했지만 기분 나쁜 이득입니다, 사실. 이거라도 먹어야지 하고 먹은 거랑 잡은 거랑은 뭐 완전히 지금 뭐 기세를 가져간 거랑은 전혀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네. 지금,
거기다 지금 overlord까지 끊겼습니다. 지금 일꾼이 없는 마당에서 100 찍어가면서 overlord 하나씩 더 뽑는 거, 저것도 상당히 크거든요.
안 그래도 지금 팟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앞마당도 상대보다 늦게 가져갔어요. 훨씬 늦게. 더군다나 인구도 막힌 상태에서, 이거는 기분이 상당히 나쁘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일단 지금 그러니까 맹독충 둥지를 먼저 올렸거든요, 팟 선수 같은 경우는.
네. 이거 맹독충 둥지로 올인의 가능성도 약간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러면서 일단은 지금 현재적인 상황으로 봤을 때는 펜 선수가 너무 유리합니다.
지금 펜 선수가 지금 70대 30 정도로 유리하다 생각하는데, 그렇죠?
지금 너무 유리하기 때문에 거의 진짜 뭐 70대 30, 80대 20 정도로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유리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완료가 됐고요.
바로 완료됐고요.
지금 다 저글링 찍히고 있는데요, 지금.
들어가나요? 일단은 저걸 발업을 양 선수 다 찍긴 했는데 완성이 됐죠. 일단 팟 선수 같은 경우는.
네.
그리고 이제 지금 시작되고 있는 펜 선수고요. 팟 선수는 일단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서 만약
가시촉수를 일단 입구를 막았기 때문에 사실상 뚫어내기 힘들죠. 저거는.
심시티가 되기 전에 만약 이걸, 아, 여왕 막히네요.
이거 뭐 진짜 뭐 테란 입구 뚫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그 저렇게 여왕 두 개 가시촉수 있으면 상당히 견고하거든요.
어? 여왕도 수혈이 있지 않습니까? 여왕 체력이
거기다 여왕 3개입니다. 이거는 못 막습니다. 못 뚫습니다.
막, 이거는 맹독충 가야 돼요.
절대 못 뚫습니다. 이거는.
그래, 맹독충 뽑고 있죠.
맹독충이 사실 저 여왕한테 데미지가 사실 그렇게 큰 편이 아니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렇기 때문에 저 다 막아도 여왕 잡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시촉수, 가시촉수, 가시촉수!
여왕이 레이스 나왔죠?
근데 수혈로 막았어요.
수혈로 막았어요.
수혈로 막았어요.
진짜 컨트롤 넘친다, 진짜, 펜.
이거는 사실 지금 뭐 거의 반 GG가 나왔다고 봐도 될 정도거든요.
아, 지금 팟 선수 지금 약간, 지금 팟 선수 지금 올인으로 갈 생각을 하다가,
올인 나왔는데 바퀴가 나왔습니다. <laughs>
아, 이건 불리합니다, 이건. 지금 저글링이 지금 31대 16이죠. 저 바퀴 뽑고 있죠.
지금 병력 차이는 병력 차이 냅둔다 쳐도요, 일꾼 차이가 너무 납니다.
병력 차이 자체로는 팟님이 지금
처음에 잡혔던 그 처음에 그 잡았던 그 일꾼이 snowballing이 계속 굴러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사실상 뒤집는 거는 뭐 정말 냉정하게 말하면 펜 선수가 실수하지 않는 이상은 거의 역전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저도 그렇게 동감합니다. 지금 팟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snowballing 쌓아놓은 게 있나요? 눈사람도, 눈덩이도 만들지도 못했죠, 지금.
지금 처음 시작을 너무 좋게 시작하고 그 처음에 봤던 이득을 너무 지금 정말 잘 굴리고 있기 때문에 트리플까지 가져가고 양 선수 다 지금 트리플을 가져가는데 일꾼 수가 지금 최적화가 앞마당도 최적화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트리플 가져가는 거랑 양쪽 다 지금 본진 앞마당 양쪽 다 지금 최적화가 돼 있는 상태에서 트리플 가져가는 거랑은요 느낌이 다르죠.
자, 그 때문에 트리플 가져올 거예요, 펜 선수. 네. 일구. 자, 트리플 현재 지금 저글링을 할 수 없어서요. 지금 저글링이.
지금 저글링을 같이 가고 있는데 바퀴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막아내기 힘듭니다.
바퀴가 있어요. 이건 안 되죠.
그렇죠. 저글링 이거 그냥 흘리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아, 펜 선수 너무, 지금 팟 선수 너무 불리해요. 지금. 이거는, 아, 너무 불리하죠.
저글링 지금 팟 선수는 저 저글링이 단데 반대로 지금 펜 선수는 저글링 저거 1어도 지금 별로 그렇게 간에 기별도 안 갈 정도로 지금 부유하거든요.
그쵸. 지금 팟 선수는 저글링과 지금 바퀴가 바뀌어야 돼요.
상당히.
지금 바퀴가 21개 있어도 이길까 말까인데? 아, 이건 아니죠. 지금 맹독충을 올인을 치려 했지만 그것도 실패했고요.
그렇죠.
네.
이거 지금 초반 심시티가 너무 잘 됐었기 때문에
그쵸? 지금 바로 완료됐고요. 지금 출발합니다, 바퀴.
지금 발업까지 똑같이 지금 바퀴 발업에다가
아, 바퀴 바로에다가 지금 저글링 바로까지 됐죠. 아, 이거는 답이 없,
이거는 막아낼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정말 진짜 뭐 이승현이 와도 막아낼 수 없다고 단정을 지을 수 있을 정도 상황이 너무 불리하거든요.
그쵸. 지금 팟선수 트리플 지면 뭐합니까? 돈도 없어요.
트리플 저거 지금 당장 막을 병력이 없어요.
저 바퀴를 어떻게 밟을 거예요, 저걸.
아직 맹독도 나와봤자 원신도 안 됐고요.
맹독충 저거 터져봤자 바퀴한테 기별도 안 가죠?
그쵸. 아, 이거 본질거리가 야식거리가 됐어요, 이거.
아, 체제.
아, 역시 저그 대 저그전이 눈치 게임이 맞군요, 정말.
초반 그 팔못 활용으로 이득을 스노우볼을 너무 잘 굴렸기 때문에 그게 지금 뭐 이득을 본 상태에서 정말 잘 활용을 했습니다.
그쵸? 아, 저 팔못에서 정말 이득을 많이 봤습니다, 펜 선수.
그렇죠. 이렇게 2대2 동점 스코어까지 만들어내는 네임 클랜이고요.
야, 설마 여고클 나오나요?